안녕하십니까. 최대크 사이버 설교 아카데미 송광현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아 창세기 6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노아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당대의 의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창세기에 5장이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특별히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만나주시는 인생, 특별한 존재가 노아였다라는 것을 이 시간에 우리가 깨닫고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노아와 같은 사람들을 찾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6장 1절과 2절 말씀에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노아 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좋아하는 대로 아내를 삼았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런 숫자들이 나옵니다. 이거는 스트롱 넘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런 스트롱 넘버들이 좋아하니라는 단어가 977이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원어 사전에서 찾으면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린도후서 6장 14절과 15절의 말씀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어서는 안 됩니다. 의와 불법이 함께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노아 시대에 모두가 세상의 쾌락과 육신적인 즐거움에 빠져 살고 있을 때 노아는 영적인 하나님의 일에만 신경 쓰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노아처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방주를 짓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6장 6절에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님이 한탄하셨습니다. 한탄했다라는 단어가 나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슬퍼하셨다라는 겁니다. 슬퍼하다, 애도하다, 불쌍히 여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법이 CW입니다. 자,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계속해서 타락의 삶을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즉시로 마음에 슬퍼하셨다라는 겁니다. 마음에 애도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면 이 애는 수동태형을 쓰고 있습니다. 수동태. 자, 수동태는 무엇입니까? 내가 영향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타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것이 수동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하나님의 아들들인 인간 때문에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문법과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해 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마음을 슬프게 하고 괴롭게 만들고 마음 아프게 만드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음에 근심하신다고 했습니다. 아차부. 여기서도 보면 몹시 슬퍼하다, 섭섭하게 하다, 슬픔에 잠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섭섭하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몹시 슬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슬픔에 잠길 수밖에 없는 이런 타락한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보면 또 CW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히트파엘, T는 히트파엘형입니다. 강조 재귀형이라고 합니다. 강조 재귀형은 무엇입니까? 재귀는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간의 타락 때문에 마음의 근심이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섭섭함이 하나님께 계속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 히트파엘 문법을 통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절대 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한탄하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마음 아프게 하면 안 됩니다. 섭섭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8절에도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는 여호와께가 한 단어로 돼 있지만 원어는 떨어져 있습니다. 여호와라는 단어와 깨라는 단어가 같이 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노아라는 단어 5146 이 단어만 찾아보시면 평안함을 얻다, 강림하다, 안식하다, 휴식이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 바로 노아입니다. 노아는 바로 평안을 얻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얻고 휴식을 얻는 자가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죽었지만 방주 안에 들어가서 죽지 않고 영원한 삶을 얻을 수 있는, 정말 휴식을 얻는 이런 것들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노아처럼 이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호와께라는 단어에서 깨라는 단어가 아인입니다. 아인. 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 시력, 주목하다, 바라보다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뭐 안에라고 하는 베이트라고 하는 전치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눈 안에 노아는 발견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우리는 그냥 여호와께지만 우리가 원문을 통해서 봤을 때는 하나님의 눈에 발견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다 영적으로 타락해가지만 주님의 눈에 내가 발견되어진 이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발견이 뭡니까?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헨, 은혜를 베풀다, 불쌍히 여기다, 긍휼히 여기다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불쌍히 여겨주셨고 긍휼히 여겨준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간 저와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십자가 안에서 주님 눈에 발견된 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자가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입었더라 그랬습니다. 은혜를 입었다라는 겁니다. 자, 은혜를 입었다라는 이 단어가 마차입니다. 마차, 칼 완료형을 쓰고 있는데 도착하다, 얻다, 획득하다, 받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작정 속에서 은혜를 얻었다라는 겁니다. 구원을 얻었고 구원을 획득하셨다, 획득해 주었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칼, 요 칼 동사는 단순 능동형입니다. 그 다음에 요 A는 완료입니다. 자, 완료는 은혜를 입었던 것, 구원받은 것이 절대 취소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시제가 완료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노아처럼, 노아가 구원을 얻은 것처럼 우리도 한번 구원받은 백성들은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6장 9절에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랬습니다. 자, 의인이라는 단어에서 이 의가 차디크입니다. 올바르다, 의롭다, 정결하다, 정당한 이유를 가지다 라고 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에 노아의 삶은 항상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노아를 보고 한심한 사람이다, 미련한 사람이다, 인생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이다, 참 불법을 저지르고 살아도 되는데 뭘 저렇게 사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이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신앙이요, 하나님 안에서 오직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신앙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의입니다. 차디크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를 따라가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따라가는 자가 이 마지막 때 노아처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세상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를 드러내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했습니다. 이 완전하다라고 하는 단어도 타밈입니다. 타밈. 완전한, 흠없는, 진실한, 정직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노아의 삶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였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노아가 잘나서 완전해졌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아래서 완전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완전한 자입니다. 주님 안에서 완전한 겁니다. 내가 잘나서 완전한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십자가의 피로 나의 원죄가 씻겨졌기 때문에 완전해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자랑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노아도 그때에 자신을 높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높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자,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할라크, 히트파일 완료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 뜻은 뭡니까? 걸어 올라가다, 걸어 내려가다, 돌아다니다, 걷다 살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은요, 항상 주님과 걸어다녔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어디를 가시는지 따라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히트파일은 무엇입니까? 강조 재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강조 재기는 주님이 어디를 가든지 나는 따라갔다라는 얘기입니다. 주님과 어느 곳에 있든지 항상 하나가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나에게 돌아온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돌아왔습니다. 구원이 돌아왔습니다. 기쁨이 돌아왔습니다. 즐거움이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것도 완료입니다. 시제가 완료. 시제가 완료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절대 변함없이 온전히 죽을 때까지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순종하고 돌아다녔다.
동행하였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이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오직 십자가만 따라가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주님 가시는 그 길이 비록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을지라도 환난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우리는 잊지 않고 마지막 이 시대에 영적으로 타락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눈에, 주님의 눈에 발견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